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뒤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뜻 봐도 정말 많은 하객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마 오늘 누구보다 설레는 마음으로 이 자리까지 함께해 주셨을 하객분들, 오늘 마치는 시간까지 신랑과 신부에게 소중한 추억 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6월의 가장 아름다운 날 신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응이 장난이 아닙니다. 분위기 너무 좋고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오늘 진행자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 진행 맡은 저는 이제 신랑과 신부와 아주 소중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함께 서게 되었습니다. 사회자 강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예식은요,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진행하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신랑과 신부가 준비한 아주 풍성한 순서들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객분들 이 자리까지 이제 설레는 발걸음으로 와주신 만큼 마치는 시간까지 큰 박수와 뜨거운 호응으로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예식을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지금 하객분들께서는 뒤편에 있는 로드 중앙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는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앞으로 걸어갈 길을 사랑으로 닦아주신다는 의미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우리 어머님들 아무래도 오늘 첫 번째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많이 긴장도 되고 떨고 계실 것도 합니다. 그래도 우리 어머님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실 때 긴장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함께라면 아주 잘 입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머님들 이제 사뿐사뿐 한 걸음씩 내딛어보는 화촉점화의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주세요. 이제 각자 신랑 측 어머님부터 신부 측 어머님 순서로 점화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항상 밝게 살아가라는 진심을 담아서 점화해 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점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서로의 아들, 딸을 내어줌에 감사드리며 양가를 대표해서 인사를 목례로서 나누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해 주세요. 네, 첫 번째 시작부터 아주 밝은 불길로 이제 포문을 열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로는요, 아마 오늘 하객분들께서 가장 기다리셨던 순서가 아닐까 합니다. 바로 오늘 주인공들을 만나볼 순서인데, 먼저 신랑을 만나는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하객분들 딱 봐도 지금 조명이 이제 이쪽에 사회자 기준 오른쪽으로 가 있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아까도 보셨다시피 너무 멋지고 늠름한 신랑이 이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누구보다 가장 기다렸을 이 순간이니만큼 많이 긴장도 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 긴장 먼저 풀 수 있도록 박수 한번 크게 신랑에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응 너무 좋아요. 네, 오늘 이제 신랑이 버진로드까지 예비 입장의 순서를 가질 건데 오늘 버진로드까지 가는 길 하객분들의 방금보다 더욱 뜨거운 박수와 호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신랑을 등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등장! 자, 이제 버진로드 위에 오늘의 멋진 주인공 신랑이 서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 신랑이 이제 이 버진로드를 걷게 되면 정식으로 이제 남편이 되는 길을 걷게 되는데 하객분들 방금보다 더 뜨거운 박수로 멋지게 아주 당차게 입장할 수 있도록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신랑을 아주 멋지게 만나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주인공 신랑 입장! 전주에 따로 팬클럽을 둔 게 아닐까 할 정도로 엄청난 호응이 나왔습니다. 너무 잘해주었고요. 이제 오늘의 멋진 신랑을 만나봄에 이어서 이제 이어지는 순서는 아름다운 주인공이죠. 바로 신부를 만나볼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사회자 기준 왼쪽 저 조명 쏴주신 곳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신부 대기실에 가보신 분이라면 누구나 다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가 이제 여러분들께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 문 뒤에서 오늘의 주인공이니만큼 더 많이 긴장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오늘 신부의 모습이 보일 때 뜨거운 박수와 따뜻한 호응으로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부를 버진로드까지 천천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등장!
I'm ready to
자, 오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가 여러분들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신랑을 만나러 가는 길 앞에 서 있는데요. 이제 아버지의 손을 잡고 정식으로 부부가 만나게 되는 순서입니다. 신부가 입장할 때 방금보다도 더욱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부 입장! 많은 분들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게 입장해 주셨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서로 마주 서 주시고요. 네, 적당한 거리로 서주신 다음 다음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이제 다음 순서는요, 두 사람이 이제 정식으로 부부의 연을 맺기 전에 서로에게 성인의 예를 갖추어 인사를 나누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목례로서 인사를 나눌 건데 인사 나누기 전에 서로 아이 컨택 진하게 한번 해주시고요. 서로의 눈을 한번 봐주시면서 처음 만났던 그 설레임 그대로 간직하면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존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를 가질 건데요. 이제 두 사람이 이제 서로에게 평생 지켜나갈 약속들을 하객분들 앞에 맹세를 하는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금일 혼인서약은 주례 없는 예식이니만큼 두 사람이 직접 준비한 편지글 형식으로 낭독하고자 하는데요. 하객분들께서는 두 사람이 약속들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함께 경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신랑과 신부는 준비가 다 되었으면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큰 목소리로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예식의 마지막이자 하이라이트인 두 사람의 행진의 순서만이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제 매 순간마다 하객분들의 따뜻한 축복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오늘 신랑과 신부에게는 더욱 소중한 날로 기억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신랑과 신부가 행진하면서 이 길을 걸어나간 뒤에도 항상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여러분 축복의 박수를 크게 건네주시고요. 그리고 신랑과 신부는 이 행진하는 길 발걸음에서 한 분 한 분 눈인사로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편에 이제 신랑 신부의 모습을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이렇게 다들 찍어주시고 계시는데 초점 잘 맞춰주셔서 오늘 신랑 신부 아주 예쁘게 잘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사람 한 번뿐인 부부의 연을 맺게 되는 행진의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축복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